안녕하십니까. 지나가는 나그네입니다. 오역 하나 또 발견했네요. 마태복음 5장 22절, 형제에게 화를 내지 마라. 아니면은 형제에게 까닭없이 화를 내지 마라. 뭐 안 봐도 알 것 같죠? 뭐 당연한 거지만 원어 직역은요, 형제에게 헛되이 화를 내지 마라, 혹은 형제에게 헛되이 화를 돋구지 마라 입니다. 거기에 대한 심판, 모든 이는 거기에 대한 그 죄를 범하면은 모든 이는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는다. 책임을 져야 한다. 예, 이 뜻이고요. 뭐 형제라 함은 당연한 얘기지만 같은 하나님, 예, 같은 하나님 아버지를 모셔야 형제겠지요? 그죠? 엉뚱한 하나님, 뭐, 사도 바울이 의인이 없다고 했는데, 성경 말씀 보면 의인 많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말한 의인이 어떤 종류의 의인이냐면은, 하나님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인 사람, 그 의인을 얘기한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다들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 내지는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더 잘났다. <laughs> 뭐 이거죠. 근데 다른 하나님을 믿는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절대적으로 잘 바람직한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예레미야, 주로 예레미야에서 많이 있는데, 엘리야한테 맞아 죽은 바알 사제들, 그 자들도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줄 그렇게 알고 있었다고, 예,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세상에 바알하고 하나님하고 같이 섬겨야 제대로 된 그 신앙인 줄 알고, 네, 그런 신앙관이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으로 말한 의인이 없다 이 뜻이고요. 이 뜻이 된 거고요. 네, 아무튼 여러 가지 어떤 문제점이나 잘못된 부분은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토론장 아니면 이렇게 영상을 올릴 테니까 참고가 됐으면 좋겠군요. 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